지혜의 출처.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지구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지식이 많은 존재입니다. 인간에게 사자처럼 강인한 발톱과 이빨은 없지만 인간이 가진 지혜로 사자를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인간은 표범처럼 빨리 달리지는 못하지만 지혜를 사용해서 지구를 하루 만에 왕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가진 지혜는 사물을 관찰하고 분류하며 논리적인 사고, 추리, 상상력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게 만들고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그 지혜로 산과 바다를 탐구하고 이제는 우주에까지 영역을 넓혀서 이 세상이 만들어진 배경과 과정을 파악하고자 지혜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혜로도 파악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세계가 많이 존재합니다. 인간에게 아무리 뛰어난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적 세계와 믿음의 세계는 측량할 수 없습니다. 사실 놀랄만한 인간의 지혜와 지식도 인간이 스스로 발견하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인지 그 진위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 즉, 우리의 지혜를 넓히고 발전시키는 능력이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인지 스스로 개발한 것인지 그 진위를 정확히 판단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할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인간의 노력과 수고의 결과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인간이 번성하기 시작하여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지혜는 끊임없이 발전해왔고 지혜를 계속 축적해왔습니다. 그리고 지혜가 오늘날 인간의 삶을 더없이 편하고 풍요롭게 만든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적인 지혜나 보편적인 지식들이 여과 없이 교회 안에 들어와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고 받아들여지는 형편이 되었습니다. 세상적인 지혜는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인간을 위해 존재하고 인간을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적인 지혜가 신앙 안에 들어옴에 따라 하나님마저도 인간을 위해 존재하시는 것처럼 여겨지고 신앙생활의 모든 요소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이 되어버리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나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와 교제를 나누기 위한 것임에도 우리 인간들은 언제나 인간의 지혜와 방법으로 그 길을 찾고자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적인 지혜가 믿음 안에 들어왔을 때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세상적인 지혜는 인간만을 위한 신앙을 주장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과 인간의 상호관계를 통한 삶의 목적과 본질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사람의 지혜나 과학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우리에게 허락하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만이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 끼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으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도 없습니다. 또한 위로부터 온 지혜라야 우리의 인격과 마음을 변화시켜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빛과 향기를 발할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먼저 세상에서 얻었던 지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또 그것을 의지하던 마음과 습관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에게 위기가 닥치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인간적인 지혜를 사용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자기를 부정하는 길이며, 자기를 부정하는 길에는 십자가의 고통처럼 괴로움이 따르는 것입니다. 살면서 익숙해진 세상 지혜와 방법대로 하지 않고 갑자기 어리석고 미련하게 보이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기가 어디 그리 쉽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 십자가를 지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방법대로 살아갈 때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마음과 머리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해져 갈 때 교회가 바로 세워지고 교회 안에 세상적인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가 가득하게 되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자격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적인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자신을 거룩하게 변화시켜 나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